나이가 들면서는 지방 자체가 꺼지는 부위가 보통은 정해져 있거든요. 손실된 얼굴 볼륨을 회복시키고요. 안면 주름과 볼륨을 개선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일종의 씨앗을 뿌리는 효과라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입니다. 우리가 대부분 얼굴을 생각할 때 내가 꺼진 부위가 있죠. 나이가 들면서는 지방 자체가 꺼지는 부위가 보통은 정해져 있거든요. 요 중안면 쪽이나 옆볼 쪽, 그러면서 이 불룩한 조울이라고 하는 부분에 지방이 모이게 되죠. 지방이 꺼진 부위에 대해서는 보통 가장 흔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필러나 지방 이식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선천적으로 본인의 얼굴 중에서 좀 퀭하게 파여져 있는 부위나 이런 부위가 있을 겁니다. 그럼 그런 부위가 있을 때 본인들이 생각할 때, 아, 나는 볼이 좀 파였으니까 볼 필러를 맞는 게 좋겠다, 볼에 지방 이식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아마 고민들 많이 하실 거예요. 스컬트라라는 거는 어떤 분들이 하면 좋고, 그 다음에 어떤 물질이고, 그 다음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스컬트라는 다음 사진에서 보듯이 2003년에 에이즈 환자들의 안면 위축증 치료를 위해서 미국 FDA 승인을 받은 콜라겐 생성 주사예요. 체내 콜라겐 생성을 자극해서 손실된 얼굴 볼륨을 회복시키고요. 안면 주름과 볼륨을 개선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주사용 PLLA 제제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PLLA 제제라고 하면 이거는 체내 주입 후 24개월까지는 점차 분해돼서 통상 30개월 후에는 완전히 사라지고요. 보통 이 스컬트라 시술은 약 3회 간격으로 4에서 6주 간격으로 시행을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스컬트라가 PLLA 제제라 그랬잖아요. 자, 우리가 필러랑은 약간 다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필러는 일종의 젤리 제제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방이식을 한다거나 필러를 넣게 되면 결국에는 그 물질이 그 안쪽에 들어가서 채워지는 효과가 나는 건데, 이 스컬트라는 일종의 씨앗을 뿌리는 효과라 보시면 됩니다. 콜라겐을 생성해 줌으로써 내가 원하는 볼륨을 얻고 싶은 부위에 대해서 피부 아래쪽의 조직이나 콜라겐층이나 이런 지방층을 좀 더 두껍게 만들어주는 씨앗을 뿌려줌으로써 두껍게 되게 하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당연히 생각을 해보면 필러나 지방 이식에 비해서 당연히 볼륨이 올라오는 효과는 작겠죠. 맞습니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왜 제가 추천을 드리냐면, 자, 스컬트라가 가장 효과적인 부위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얼굴에 지방이식을 하거나 필러를 넣거나 할 때 옆볼이나 팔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말을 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필러나 지방이식을 해도 제대로 유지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아마도 예전에 이제 지방이식을 했거나 필러를 넣어보신 분들 중에 저는 볼에 넣고 났더니 많이 처져서 이쪽으로 밑으로 다 내려온 것 같아요 라고 느끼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상대적으로 이 광대 아래쪽의 부위는 받쳐주는 뼈 구조가 없기 때문에 지방이식이나 필러로는 생각보다 볼륨 자체가 오래, 오래 유지되기는 힘든 부위거든요.
그래서 스컬트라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뼈가 없는 부위, 그러니까 받쳐줄 수 없는 부위에 대해서 필러나 지방이식보다는 좀 더 효과적으로 볼륨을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스컬트라는 언제부터 효과가 극대화되냐? 저는 보통 환자분들께 6개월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예요. 필러나 지방이식은 하고 나서 바로 즉각적인 효과가 당연히 나타나죠. 보통은 필러 같은 경우에도 수분을 흡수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2, 3주가 지나면서 극대화가 되고 그 다음부터는 점점 빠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스컬트라는 일종의 뭐랬죠? 씨앗을 뿌려주는 효과예요. 콜라겐을 생성시켜주는 효과이기 때문에 가장 맥시멈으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건 6개월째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6개월부터 효과는 거의 지속적으로 쭉 유지가 됩니다. 자, 사진을 보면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처럼 상대적으로 이 광대가 크면서 이 광대 밑쪽이 푹 파인 경우에는 지금 사진에서 보듯이 옆볼 쪽이나 전체적으로 팔자나 이런 부분 쪽에 꺼진 부분에 대해서 스컬트라를 해준 거고요. 요거는 6개월째 사진입니다. 여기 보시면 좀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필러나 지방이식을 한 2번 정도 하셨던 분이시거든요. 근데 실제로 본인이 원하는 효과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는 저는 보통 스컬트라를 권해드리고, 스컬트라를 하고 나서 상대적으로 훨씬 볼륨이 증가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또 사진을 볼까요? 이분도 보면 딱 부위가 정해져 있죠. 광대 밑쪽에 옆볼 쪽 파인 부위와 얼굴 전체적으로 중안면이나 팔자 부분에 볼륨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자, 이거는 하고 나서 1년 후의 사진입니다. 자, 스컬트라의 효과는 언제부터 나타난다고요? 보통은 이제 적어도 3개월, 6개월 정도가 되면 전의 사진과 본인이 비교를 해보면 명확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1년 정도가 되면 가장 극대화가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내가 예를 들어서 옆볼이나 필러나 지방이식으로 잘 생착이 되지 않는 부위, 그러니까 뼈가 없어서 받쳐줄 수 없는 부위에 대해서는 볼륨을 늘릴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스컬트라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컬트라는 하고 나서 유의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씨앗을 전체적으로 뿌린다 그랬잖아요. 이것이 보통 뭉치지 않게 일주일 정도는 그 부위에 지속적인 마사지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끔씩 스컬트라가 뭉치면서 결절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 마사지만 잘 해주신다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특별하게 알러지가 있거나 스컬트라에 대한 알러지가 올라오는 경우도 간혹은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흔한 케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스컬트라라는 물질, 우리가 보통 시술하는 미용 재료 중에 제가 좀 선호하는 시술 재료인 스컬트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FDA 승인을 받은 약물입니다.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있습니다. 반영구적으로 유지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겠죠.